완막하는 마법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명훈님, 명훈님, 명훈님.
네, 네, 네.
이 판 이기면 친추?
<laughs> 그러고 나간다.
저 진짜 방송 진짜 많이 봤어요.
진짜 나 친추창 500명 되면 좋겠다.
저 친추 받아주세요, 이 판 이기면.
시메트라 일단 방벽 싸움 하죠 여러분들.
아, 바스 있어, 바스.
아 맞다, 바스.
가세요.
저분 바스 유저임.
왼쪽 상단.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들어오게 유도해요 안에.
뭐야. 바스호그 자리야 라인.
오케이, 바스 호그. 이거 방벽 부서지지 말고.
힐 밴 둘.
오케이, 1벤도 확인.
라인 디반. 바스 자리 잡았어요.
확인.
심해 있어서 다행이다, 차라리. 뭐 하나 재웠는데?
오, 끌릴 뻔.
바스 지웠다, 바스 지웠다. 바스 깼어요? 바스 다시 자리.
야, 궁 찼다 이거. 나 보호막 깔고 올게.
바스 필, 바스 필. 아, 까비, 까비. 바스 1배. 아, 호그 1배.
막아 막아 막아.
상대 똥자리야? 라인 꺼, 우리 라인 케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힐 밴 당했어, 라인.
아, 큰일났다 진짜로. 오케이, 살면서 살면서. 거점 안으로 가요. 거점 안으로. 거점 안에야, 거점 안에.
자, 나 끌린다, 나 끌린다. 저 케어, 나 안 끌렸어, 안 끌렸어.
끌리지마 끌리지마.
저 케어 돼요? 방벽이나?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 너무 빨개. 야! 큰일났다 이거.
아, 이거 내가.
아, 바스티온. 아, 순간이동기 깔 걸 그랬나? 저기 바스티온만 하네. 자리야 궁 노궁. 부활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자리야가 좀 시뻘겋다. 2층 호그? 그래 빠짐.
뭐 하나 재웠어, 뭐 재웠어, 뭐 재웠어, 2층.
나 잔다. 잠깐 잠깐, 나 이거 방벽 가능?
제가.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커.
오케이, 나 죽었다. 바스티온 앞에. 이번에 근데 메르시 잡아서 못 들어옴.
바스 지웠다, 바스 지웠다. 이거 잡자, 잡자. 바스 피. 아이고, 우리 라인 케어 되나? 아이고, 가려져서 힐 못 드렸어요. 빼봐, 빼봐, 빼봐.
부활 있어요 저기. 부활 있어요. 무리하지 마요. 어?
라인 힐 밴. 라인 재웠, 아, 뭐야, 하나 재웠어요. 나이스. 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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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부활 썼다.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아나니 궁 몇?
저 방금 썼어요.
확인.
메르시 필, 아나 필. 바스 정면. 힐 한 방 박았어요. 라인 왼쪽, 라인 힐 밴.
바스 정면이요. 알 박았어요.
오케이. 바스 컷, 바스 컷.
아, 뜨거!
저 2층 먹을게요.
힐. 오케이, 힐, 이런 힐.
제 바스 하겠죠, 그냥?
네, 바스 계속 할 거예요. 온다, 이거. 자리야 궁 있을 거예요. 2층.
Heal ban, heal ban, heal ban 다. 리얼 500만 명. 우리 자리 하잔다. 아이고, 나 튕겼다. 이거 됐는데?
내가 기다렸다 가야 되는데?
부모님 제가 나가면 뽕드림 좀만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기다릴게요. 보여요? 나이스.
누구, 누구, 누구?
메르시 잘랐어.
오, 나이스 방벽. 거점 비벼야 돼, 이제.
바스 알 박았어요.
바스 2층, 바스 2층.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바스 팸. 바스 자리 옮기고 다시 막았어요.
정면, 호그, 호그. 보들 앞에. 오! 오, 둥글게 둥글게 오진다.
바스 필, 바스 필.
둥글게 둥글게 오진다.
바스 컷, 바스 컷.
팅그님 왜 써줘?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뺀다, 뺀다, 이거 뺀다.
자리야 셀프도 없고.
저 자리야 없어?
2층 하나, 2층 하나.
오케이.
내려갔어요. 나 한 칸 먹혔네.
괜찮아, 괜찮아. 이제 천천히 막죠? 와, 근데 바스티온 프리딜각 나올 뻔했네.
리얼. 한 번에 훅 갈 뻔했음. 오, 채웠다.
누구지?
라인 지었다, 라인.
2층에 호그.
끌었다.
나이스.
나이스 컷.
오, 나이스. 역시 버드모. 아, 우리링, 우리링. 정정합니다.
바스 1층 자리. 상대 수류탄 빠지고.
오케이, 오케이.
바스 1벤. 방벽으로 풀었어요. 오, 나이스. 와, 진짜. 우리링.
우와, 오, 오. 오케이.
바스 알 박았어요.
방벽 가는 중. 나도 방벽 가는 중.
상대 라인 필, 상대 라인 필.
와, 씨.
메르시 컷, 나이스.
오!
메르시 컷, 나이스.
오! 오!
바스 필, 바스 필.
살았어.
바스보.
아하! 정면 온다, 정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라인 혼자, 라인 혼자. 근데 이거 자, 그 메르시 지금 곧 오고 있어요.
아, 못 걸었어.
메르시 또 찾아야 됨.
야야야.
에스공.
바스 정면이요.
2층 아나프리, 왼쪽 2층.
아나아나 봄.
아나 피반. 메르시 없어요.
제발. 부활시켰다. 자리야 부활.
이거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야야야야야, 잠깐만. 이걸? 와, 이거.
아, 이걸 메르시가?
하, 바스티온. 와, 이건 진짜 아깝다. 아, 메르시. 메르시. 아, 메르시. 다시 가죠.
아깝다, 아깝다.
오케이, 다시 go. 요 소비 때도 바스티온 쓸 것 같은데? 어, 디바 좋다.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요. 바스티온이 저기 나갔다. 뭐야?
생긴 거 아니에요?
실시간 밴? 알고 보니? 무승부 할래요? <laughs> 뭐지? <laughs> 맞아. 맞아, 좀.
무슨 발레 뭐야?
근데 아까 내가 좀 의심 됐었긴 했는데, 아, 뭔가 고개가 막 그냥 까딱까딱 그냥 360도로 돌아가더라고, 그냥.
원래 실시간 밴도 무승부 합니까?
아니, 그런,
나 실시간 밴 무승부 네?
아니, 저기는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역으로 생각하면은 지금 핵 옹호를 했는데 무승부를 하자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맞아.
<laughs> 맞네.
왜냐, 메르시를 쓰고 그러면 핵옹호가 되는 거야, 진짜.
리얼 리얼.
아니, 메르시 그 다음에 뽕 주고 라인 막아주고 방벽 주고.
저 메르시 라인도 막 다
<laughs> 금 여기까지. <laughs>
핵 맞아 근데? 난 모르겠던데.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제가 네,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그 바꿨네요. 근데 조금 그 이미지 비슷한 그런 게 있었긴 했거든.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 그냥 제 개인적인
오, 역시 아프리카.
고양이 의견입니다. 남자답게 5대6까지.
명훈님 트위치 아니에요?
야, 메이 있을 수 있어요.
역시 아프리카 개스.
호그 있다, 호그.
맞네.
아, 라이프 들어왔어요.
호그, 호그, 호그 보자. 호그 왼쪽.
내가 바스케어 안돼 그쪽. 아, 바스래 라인.
라인 개피.
안 좋다. 뭐야, 바스 안 했어. 바스 안 하고 자리야 했어.
오, 나이스.
아, 신난다 람쥐. 들어왔다. 자리야 했어.
<laughs> 자리야.
아, 죄송합니다.
미안한가봐.
역시 핵이 아니셨네요. 제 말이 맞죠, 여러분들? 제 고양이 의견은 무시하세요. 오케이? 저는 판사님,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 고양이가 말했거든요.
지하 빼고 오는 중 좀 기다려요.
오케이, 오케이, 메인 나옴.
오, 자리야 잠수다. 자리야 잠수다.
메인 맥크리의 원일, 메인 맥크리 원일.
뭐야, 튕겼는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마코 튕겼어.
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얘.
원일이다, 원일이다.
야, 자리야 뭐야 이거?
야, 살려줘, 살려줘.
와, 우리 자리야 케어 죽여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거.
뽕뽕 뽕겐지 뽕겐지.
기다려, 기다려.
지금 버드링님 없어요 우리.
지금 줘도 돼요. 지금 줘도 돼요.
야, 나 정면으로 바로 갈게요. 먼저 가셔도.
야, 나이스 나이스. 거점 메이 피반 메이 필 메이 필. 메이
왼쪽 하나.
메이필이래요.
여기 있어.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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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메이 컷이요.
아, 이거 이길 것 같은데?
터줄게, 터줄게. 나이스.
망치조심. 나이스. 라인 개피.
상대 트레.
잡았어, 잡았어.
와, 역시 명훈 겐지.
본모노다.
아, 에이, 얘 뭐야?
<laughs>
<laughs>
수비 1분만 막으면 되네.
형, 근데 왜 배치 이제 봐?
나? 나 원래 너랑 보기로 했잖아.
좋게 했잖아.
너가 나 버렸잖아.
뭘 버려, 형이 안 왔잖아.
<laughs> 장난이야.
와, 다음날에 접속하려놓고 안 왔어.
아니, 그때 근데 솔직히 좀 내가 미안한 게 있는 게 나 그때 나 늦잠을 잤어. 미안해.
아, 나 이틀 기다린 것 같은데.
약속을 안 지키는. 아, 고양이가 잘못했네. 그치? 금. 미안하다 버드야. 대신 4500점으로 만들어줄게. 4500 가자. 네, 버드는 아직 급식이라고요. 급식. 천연 기념물.
아.
아, 명훈님 성인이에요?
이재 성인, 이재성.
당연하죠. 저 20살 된지 500년 지났어요 지금.
아.
명훈님 별명이 턱쿤이라는 거 실화?
아, 터콘 말고 질럿도 있고 뭐 등등 많습니다. 마음대로 불러주세요.
턱쿤.
버드야 좀 많이 좋아한다.
상대 바스 있습니까?
버드야 왜 이렇게 많이 좋아하냐?
바스 왼쪽.
바스 있다. 바스 메르시.
또 봤어요.
바스메르시 해공호 조합이다.
야, 잠깐, 우리 바스 힐해야 돼.
자, 우리 라인님.
기다려, 기다려.
야, 그냥 오면은 돌진하고 방벽 주면 돼.
나 재장전.
어, 뭐야? 나 힐. 오케이, 나이스 힐.
야, 나 잔다, 잔다. 왼쪽에 호그 들어감.
나 힐할 게 너무 많아. 기다려봐.
오케이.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우리 팀! 이겨라!
상대 뽕 라인.
그렇지, 그렇지. 야, 소리 보소.
뽕이 나를 듯.
라인 개피요.
라인 필,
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이거, 메르시, 메르시,
라이피, 라이피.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야, 나 끌렸어.
메르시 잡아야 돼. 메르시 잡아야 돼.
뭐야? 와우.
아, 또 잡았어, 잡았어.
아, 메르시. 아, 이거.
봤어, 봤어, 봤어.
할 수 있다. 나 고가, 나 고가.
바스 정면, 바스 정면.
뽕,
못 끌었어, 못 끌었어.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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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아, 나 깨웠어, 깨웠어.
이걸 깨워.
저 보여요? 아나님? 저 오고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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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거점에서. 저 보여요? 저 공 주세요.
야, 끌었어, 끌었어. 잡아, 잡아. 뒤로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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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뭐야, 봤어. 어디야? 존나 아파.
바스 정면이요. 호그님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아, 이거, 얘부터, 얘부터.
거점에 라인 있어요.
거점 라인 확인.
왼쪽 호그 있는디? 아, 나이스.
났어.
아, 이걸 띵운이?
하하.
이걸?
군?
궁 좋았다, 아나님. 이걸 또, 근데 아나가 봐줬네.
인정, 인정.
기승전 친추각.
<laughs> 아, 나도 진짜 친척. 아, 진짜 한 500명 있으면 좋겠다. 어? 하나, 어.
이걸 저 전적 보시면 원래 님 따라서 겐지만 하다가 아나 딱 나오고 아 이거 명훈님 뻥줄 각이다 하고 아나 했.
아, 이걸?
이걸
진짜 혼모노네?
거의 순애본데? <laughs>
진짜 혼모노인데?
리얼 저 명훈님 방송 많이 봤어요. 이건 친추 각이야.
리얼 혼모노다.
와 이걸 걸어주시네. 아 이거 자랑해야겠다 애들한테.
이건 혼모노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자, 아까 한 자리가 비었었거든요.
아 배틀태그 가리고 가리고 찍어야 되는데.
갑시다.
아 띵훈
갑시다, 여러분들. 아니, 삭제 안 해요. <laughs>
내일 가서 울 겁니다.
아, 히오스 맞다.
상대 메르시.
메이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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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있어요, 메이 있어요.
뭐야 뭐 하나 끌었어.
아, 호그 끌었어, 호그
야 호그
껐다, 껐다, 호그,
끌었어.
호그
호그.
야, 호그 잡아줘, 호그 잡아줘, 호그 잡아줘.
호그 끌었어, 호그 끌었어. 이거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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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자, 잠깐, 나 재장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호그 없어. 아, 나이스. 역시 킹겐지.
오른쪽, 오른쪽.
야, 우리 루슈 죽는다. 어, 살았어. 우와! 라인 자르고, 라인 자르고.
라인 잡.
뭐야, 뭐야, 총알이 안 나가.
아나개피.
호그 온다. 나 여기 한번 봐줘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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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호그 온다, 호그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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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저리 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갓 킹훈 만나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님들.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칼 부러진다.
우리 링님 내가 맨날 만날 때마다 존댓말 했는데. <laughs>
<laughs> 수고하셨어요.
아, 걸어나 봅니다.
야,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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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아, 이거 잤으면 진짜 역적이었다.
야.
아, 이걸 바로 뻥겐지가
오, 뭐야. 오.
수고하셨습니다.
혼모노다.
아.